안녕하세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흔하게 먹고 있는 닭고기의 건강 이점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닭고기의 건강 이점. 닭고기의 효능을 알고 먹는 것과 모르고 먹는 것은 여러 면에서 아주 중요하며 닭고기에는 우리가 모르는 의외의 효능과 건강 이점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는가요? 값도 싸고 쉽게 구할 수 있는 닭고기의 영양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닭고기는 매우 영양가가 높은 식품 중 하나이며 닭고기에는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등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으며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닭고기는 여러 건강 이점이 있는 매우 영양가 있는 식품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또한 조리 방법도 매우 중요하며 닭고기를 튀기거나 그릴에서 지나치게 구워 드시면 부적절한 화학물질이 생성될 수 있으니 조리 방법을 적절하게 선택하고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닭고기의 영양, 효능, 건강 이점. 일. 단백질 많아 두뇌 활동 촉진. 단백질은 근육을 형성하며 세포와 조직의 구성 요소이기도 하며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모든 아미노산을 가지고 있는 완벽한 단백질 원료입니다. 닭고기는 단백질이 많은 육류로 두뇌 성장을 돕는 역할은 물론 몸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뼈대의 역할, 세포 조직의 생성, 각종 질병을 예방해주며 또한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므로 뇌신경 전달 물질의 활동을 촉진해 스트레스를 이겨내도록 도와준다. 단백질 함유량이 많아 그 질이 우수하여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의 성장과 두뇌 발달에 크게 도움이 되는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하고 있다. 닭고기는 다양한 아미노산을 제공, 아미노산은 세포와 조직을 구성하는 데 필요한 영양으로 체내 단백질을 생성하고 근육을 건설하는 데 필요합니다. 사람의 피부 세포의 건강 유지와 노화 방지 등 건강 유지에 꼭 필요한 필수 지방산은 체내에서 만들어지지 않아 식품으로 공급해 주어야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다양하고 우수한 필수 지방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닭 요리는 값싸고 영양적으로도 균형이 잘 잡혀있는 음식이다. 단백질과 관련하여 목장에서 키운 닭가슴살 사 온스 일 인분은 약 삼십오 그램의 단백질을 제공, 일일 섭취량 디브이의 칠십 퍼센트를 제공합니다. 우수한 단백질 함량에는 시스테인 및 메사이오닌과 같은 다량의 황 함유 아미노산과 심장 및 골격근 지원에 중요한 분지세 아미노산 류신, 이소류신과 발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닭고기는 철분, 엽산이 풍부합니다. 철분은 혈액산소 운반에 필요한 중요한 미네랄이며 철분은 빈혈 예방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엽산은 세포 기능, 뇌 기능 및 성장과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 비타민 B의 우수한 공급원으로 평가되는 식품. 닭고기는 비타민 비육의 하나이며 비타민 비육은 체내 단백질 대사, 혈액 생성 및 면역 기능과 같은 다양한 생리학적 기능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비일, 비이, 비삼, 비오, 비육, 비십이, 엽산, 바이오틴 및 콜린을 포함한 모든 비비타민은 닭고기에 존재합니다. 닭고기는 일 회 제공량당 식이 기준 섭취량 디알아이 약 구십팔 퍼센트를 제공하고 비타민 비삼을 얻는 데 특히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사 온스의 닭가슴살은 비타민 비육에 대해 디알아이의 사십 퍼센트, 콜린에 대해 디알아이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공급합니다. 미네랄 측면에서 닭고기는 셀레늄이 가장 풍부하며 단일 사 온스에서 디알아이의 약 오십칠 퍼센트를 제공합니다. 아연, 구리, 인, 마그네슘 및 철도 이 음식을 통해 제공됩니다. 단백질과 아미노산. 닭고기는 다양한 아미노산을 제공하는 단백질의 출처 중 하나입니다. 아미노산은 세포와 조직을 구성하는 데 필요하며 또한 체내 단백질을 생성하고 근육을 건설하는 데 필요합니다. 사. 피부 미용과 골다공증 예방. 닭고기의 부위 중 날개는 피부 미용에 좋은 영향을 미치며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과와 함께 날개의 콜라겐 성분이 고운 피부를 원하는 젊은 여성들에게 특히 좋은 콜라겐은 일상적인 식사만으로는 충분한 섭취가 이루어지지 않으며 자외선과 노화 등에 의해 자연적으로 소실되며 미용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섭취가 꼭 필요하므로 콜라겐이 많이 들어있는 닭고기를 먹는 것이 노화로 인한 피부 탄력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잠재적인 심혈관 혜택에 도움. 식이섬유와 함께 혈중 콜레스테롤과 혈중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동시에 혈액 내에서 순환하는 트라이글리세라이드 티지의 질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닭고기를 섭취하면 티지의 오메가삼 함량이 증가하고 아라키돈산 에이에이 함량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은 항염증성 지방산으로 간주하고 전염증성 지방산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닭고기 섭취와 함께 티지 구성의 이러한 변화는 소염 효과를 제공하는 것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육. 치킨이 당뇨병 예방에 좋은 이유. 우리 몸에서 인슐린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면 혈당이 높아져 당뇨병이 생기기 쉬운데요. 닭고기를 주 일 회 정도 먹으면 인슐린 저항성을 줄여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하루 중에 전체 섭취 열량 중에서 탄수화물에서 얻는 열량의 비율을 육십오 퍼센트 이하로 낮추면서 닭고기를 섭취하는 것이 좋다. 아주대병원 가정의학과 교수팀이 오십 세 이상 남녀의 닭고기 섭취량을 조사한 결과 매 격일마다 닭고기를 먹는 남성은 닭고기를 한 달에 한 번 섭취하거나 드물게 먹는 사람보다 인슐린이 낮았다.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히스티딘을 함유한 다이펩타이드 성분이 혈당을 낮추는 것으로 분석됐다. 칠. 닭고기의 광범위한 영양 프로필. 닭고기는 이피에이 에이코사펜타엔산와 디에이치에이 도코사헥사엔산을 포함한 오메가삼 지방산을 제공합니다. 바이오틴 닭고기의 구성 요소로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있음을 제외하고 닭고기는 모든 비타민 B를 측정할 수 있는 양으로 제공합니다. 닭고기는 니아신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단백질과 셀레늄의 아주 좋은 공급원입니다. 또한 단백질, 셀레늄, 비타민 비육 및 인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또한 콜린, 판토텐산 및 비타민 비십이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기타 잠재적인 건강상의 이점에서 결장암 위험과 관련하여 쇠고기와 닭고기의 잠재적인 건강상의 이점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팔. 결장암, 대장암 관련 위험은? 이 맥락에서 기억해야 할 첫 번째 중요한 정보는 쇠고기 소비와 결장암에 관한 연구에서 일반적으로 높은 소비는 하루 오 온스 이상으로 인해 위험이 증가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더 높은 섭취 수준에서 쇠고기와 관련된 결장암 위험 증가는 닭고기와 관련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닭 칠면조 생선과 관련된 스무 개 이상의 연구에서 대장암 위험을 분석한 최근 연구에서 연구자들은 대장암 위험이 증가한다는 증거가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일주일에 사에서 오 회 치킨을 먹었을 때도 또한 닭고기 섭취량을 온스 단위로 매우 소량, 주당 일 온스 미만에서 주당 사 온스 이상으로 증가함에 따라 대장암 위험이 증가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 부위별 효능. 가슴살. 지방이 매우 적어 맛이 담백하고 근육섬유로만 돼 있는 육질 연한 흰색의 살코기다. 회복기 환자 및 어린이 영양 간식에 적합하다. 가슴살은 칼로리 섭취를 줄이고도 영양 균형을 이룰 수 있어 다이어트하는 사람에게 좋다. 다리살. 성장기 어린이나 활동성이 많은 청소년에게 좋은 식품이며 다이어트하는 사람은 껍질을 제거하면 지방과 열량이 낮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 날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를 윤택하게 해주는 콜라겐 성분이 다량 함유돼 있어 젊은 여성들에게 특히 좋다. 닭뼈. 히알루론산이 많이 함유돼 있어 각종 노인성 질병의 관절염, 백내장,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다.